가운데 하나님 흘러 들어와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그 생명으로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높이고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함으로 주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기쁨과 평화가 넘치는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어떻게 기쁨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평화가 넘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과 생명이 우리의 모든 삶을 덮기에 하나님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을 높임 받으시고 주님을 영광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을 드리며 나아가오니 주님으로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귀한 시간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높여드립니다. 주의 영광과 생명을 모든 삶을 덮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 주의 기쁨이, 주의 생명이, 주의 평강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 아버지 열정과 마음이 하나님, 우리가 주 때문에 살게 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입었사오니 하나님, 주님을 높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실 때 하나님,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 얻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가족 가운데 하나님, 아직 하나님 예수를 믿지 않는 가족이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붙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우리 가족 가운데 아직 예수 믿지 않는 하나님 가족들 가운데 예수 믿고 영접하며 구원을 얻으며 새 생명 얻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 또한 공동체 식구들 가운데 하나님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어려움으로 하나님 낙담되어 계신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연말에 크리스마스에 홀로 외로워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아니 또한 우리를 통하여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새로운 힘과 능력이 또한 위로와 회복이 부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옵시고 또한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갈 때 치유하시는 하나님, 회복하시는 하나님 만나고 경험되며 하나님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가족을 위하여 또한 공동체 식구들을 위하여 한 번 더 기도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냥 너와 내 집이 구원하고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 아직 예수 주를 믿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말씀을 들으며 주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주를 믿고 영접하며 구원 얻으며 새 생명 얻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공동체 식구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어려움으로 하나님 관계의 상함으로 낙담되어 어려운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함께해 주신 말미암아 아버지의 은혜와 생명이 넘치는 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려주시고 살게 하시며 은혜와 생명의 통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으로 높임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의 지인데 하나님 주님으로 높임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 아직 주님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주님 나를 통하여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또한 가족들 가운데 공동체 식구들 가운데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어려움이 있는 분이 있다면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와 회복이 전달되며 또한 나를 살리신 주님 나를 통하여 다른 이 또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이미 임하여 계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 모든 더위 가운데서도 하나님 시원한 바람과 하늘의 위로로 함께 하시는 주님, 그 귀하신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박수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주님으로 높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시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이 경배하오니 왕이신 주님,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 좌정하사 예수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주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영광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쁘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맘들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 온 세상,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 영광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영광을 영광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 높이 계신 주님, 높이 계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우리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 평강의 왕이 오시니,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 평강의 왕이 오시니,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다 고요하도다. 다 고요하도다. 다 고요하도다. 다 고요하도다.